지난 주말 새 이란이 이스라엘 본토를 향해서 처음으로 수백 개의 드론과 미사일을 발사하면서 보복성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엔 이것이 있었습니다.
יירטנו תשעים ותשעה אחוזים מהאיומים ששוגרו לשטח מדינת ישראל. זהו הישג אסטרטגי משמעותי מאוד. Our defensive and offensive capabilities are at the highest level of readiness.
קבעתי עיקרון ברור: מי שפוגע בנו, אנחנו פוגעים בו.
저희가 지금 이 이스라엘과 이란, 이란의 보복 공격, 뭐 정치적인 측면, 외교, 경제, 군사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나눌 수 있는데 오늘은 저희가 군사적인 측면에 좀 집중하기 위해서 김민석 전 대변인 모시고 좀 얘기를 나눠볼게요.
예.
어, 김 대변인님, 이스라엘의 이 오중 방공망이 얼마나 튼튼하길래 제대로 된 드론 한 대도 못 뚫었던 것 같아요.
예. 어, 방공망 자체가 중첩적으로 매우 잘 되어 있기도 하지만 어, 가장 중요한 이번에 이제 잘 구십구 퍼센트 요격할 이유는 지리적 여건 때문입니다.
예. 예.
이스라엘하고 어, 이란이 약 천 킬로미터 좀 떨어져 있습니다.
거리가 좀 있죠.
예, 그리고 그 사이에는 어, 사막이 있습니다. 우리 남북한처럼 산악이 있고 굉장히 중심이 짧은 그런 게 아니고 어, 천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기 때문에 저기를 날아오는 어떤 탄도미사일이건 또는 그 무인기건 어, 순항미사일이건 다 잡힙니다.
예. 아하.
잡히기 때문에 대비할 시간이 충분히 있는 것이죠.
예.
어, 지난번에 그 하마스가 공격했을 때는 거기에는 굉장히 가까운 곳에 붙어 있지, 붙어 있었지 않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예.
근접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로켓탄은 쏘아봐야 몇 킬로밖에 날아가지 않기 때문에 어, 요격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물론 그것도 거의 막을 수 있는데 그때는 기습을 당했고 지금은 날아오는 것을 벌써 몇 분 전부터 다 알고 있었던 거죠. 뿐만 아니라 아마도 미국이 정보를 사전에 다 알려줬을 겁니다.
예. 아하.
예, 그런 문제 때문에 그런 그 덕분에 충분히 방어할 수 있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렇게 보면 사진으로 봤을 때 저렇게 미사일들이 쭉 그 드론이 오다가 사실상 사라지는 모습도 육안으로 목격이 가능한데요. 그러니까 김민석 대변인 말씀은 지난번 하마스는 너무 지리적으로 근접하다 보니까 아무리 이스라엘이 자랑하는 아이언돔도 쉽지 않았는데 이번엔 그만큼 시간을 벌었다.
네, 그리고 지난번에는 정보 실패였죠.
예. 아하.
어, 이스라엘의 그 어, 모사드 정보기구가 그때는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한 것이죠. 어, 우리도 마찬가지로 정보, 정보를 확보하지 못하면 북한에게 당할 수밖에 없고, 어, 특, 특히나 이제 우리 남북한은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정보를 사전부터 어, 북한의 움직임을 파악하지 못하면은 지난번 하마스한테 당한 것처럼 이스라엘이 한 것처럼 북한에게 우리도 어, 폭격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스라엘만큼의 아이언돔을 구축하더라도 지리적으로 북한과 가깝기 때문에 이번 것을 반면교사 삼아서 정보력이라도 뭔가 빨리 얻어야 된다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우리는 북한의 탄도미사일이나 그, 어, 장사정포를 요격한다기보다는 그 원점을 제거하는 게 더 저희들은 우선입니다.
예.
북한의 이제 서울 북방에 있는 어, 장사정포가 약 삼백여 문 있는데 그것은 어, 삼백여 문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단시간에 다 제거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위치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포탄을 아무리 많이 갖고 있어도 쏘기 전에 다 처, 처음에는 맞을 수밖에 없겠지만 결국은 저희들이 짧은 시간에 제거할 수 있고, 그걸 위해서 우리 국방부가 굉장히 오랜 시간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 우리 육군이 갖고 있는 티에스에스엠이라고 하는 미사일은 이 정확도가 일 점 사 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원탁 테이블 큰 걸 한 삼백 킬로미터쯤 밖에서 요격할 수, 맞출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북한의 그 동굴 진지를 다 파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돈 얘기도 방위비 얘기도 안 할 수가 없는 게 이스라엘이 좋아요. 대단한 뭐 세계 최고 수준의 아이언돔, 단거리, 중단거리 다, 다 막을 수 있는 방공 시스템을 갖췄다고 하더라도 사실 이란은 드론과 미사일을 그렇게 많이 큰 돈을 안 썼을 텐데 지금 거의 이조 가까이를 이번에 방어하는 데 썼다면서요?
맞습니다. 어, 사실 그 드론, 북한이, 아, 저기 이란이 보낸 드론은 그래도 꽤 값이 좀 나가는 것일 겁니다.
예.
그래도 어, 이스라엘이 갖고 있는 저 요격 미사일보다는 훨씬 싸죠.
예.
어, 지난번에 하마스가 공격했던 로켓은 한 발에 약 백만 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 근데 아이언돔은 한 발에 어, 이만 달러, 이천만 원이 넘는 거죠. 이십분의 일 가격으로 쏘고 이십 배 가격으로 막아야 되니까 국방비로는 막는 걸로만은 감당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예. 근데 이제 뭐 국방예산의 십분의 일을 이번에 주말에 그 무차별 포격에 썼다고 하더라도 이런 부분이 있겠죠. 어, 이란이 실제로 또 일반 공군력 말고 군사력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은 일단 잠깐 소강 상태지만 이란이 본격적으로 전면전에 나설 경우 이스라엘도 쉽지 않다.
예, 그래서 외신에 보면 전면전 우려를 하고 있고 오 차 중동전 우려를 하고 있는데 그건 사실 불가능합니다.
예. 예. 아하.
왜냐하면 서로 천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는 곳에 할 수, 어, 육군을 보낼 수 있는 방법은 공수밖에 없습니다.
예.
공수한다는 것은 아마도 이스라엘 들어가는 순간 전부 다 전멸할 가능성이 큽니다.
예.
마찬가지로 이스라엘도 이란을 공격할 수 없습니다. 천 킬로미터를 공격할 수 없고 어, 이스라엘이 이제 공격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 무인기는 이스라엘이 굉장히 발전해 있기 때문에 공격할 수 있고 또 이스라엘 갖고 있는 탄도미사일이 있습니다.
예.
아, 예리코라고 있는데 그건 공격할 수 있죠.
예. 예.
그러나 이제 또 한 가지 방법은 이스라엘 그동안 잘 썼던 어, 기습 공습을 할 수 있습니다. 전투기.
이스라엘도.
예, 그런데 그것도 쉽지 않은 게 과거에 이집트나 시리아 공격할 때는 바로 인접해 있어서 쉽게 공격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천 킬로미터 떨어져 있기 때문에 거길 공격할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 에프 십오 전투기밖에 없습니다.
예. 예. 아하.
근데 에프 십오 전투기는 어, 레이더에 다 나타나는데 이스라엘이 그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서른여섯 대쯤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갔다가 돌아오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중간에서 누군가는 그 공중 급유를 해줘야 됩니다.
음.
그건 미국이 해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나 미국은 어, 이스라엘의 적극적 공세는 지원하지 않겠다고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 저것은 결국은 미사일이나 무인기를 어, 보내는 공방전 정도로 끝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은 오 차 중동전쟁까지는 가지 않고 미국이 지금 확전을 자제하고 있기 때문에 그 얘기요. 저희가 군사적인 부분에 집중했던 외교로 봤을 때 어쨌든 미국은 차기 대선이 걸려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에 대한 적극적인 지원이 없다. 이게 여러 포인트가 좀 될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저것도 말쇼일 수도 있습니다.
예.
어, 전면전이 될 수 없다는 거 알면서 조 바이든 대통령은 네타냐후 대, 그 총리에게 우리가 전면전 이런 것들 지원해 줄 수 없다. 그렇게 이제 말로 하는 거죠.
예.
외교전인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주말 사이에 이란의 드론 공격에 대해서 거의 구십구 퍼센트 방어를 했지만 지금 외교적인 문제와 경제적인 부분 맞물리면서 실제로 확전될 가능성은 일단 많지 않다. 다만 끝까지 지켜봐야 될 그 전운이 감도는 중동 얘기 저희가 군사 전문가와 함께 짚어봤습니다.